요즘 아침마다 화장실에서 시간을 길게 보내고 계신가요? 볼일을 보려 해도 힘만 들고 속은 더부룩한 채로 하루를 시작하진 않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소화기 내과 전문의 정은지입니다. 오랫동안 환자분들을 진료하다 보면 변비는 그냥 나이 들면 생기는 거지 하고 넘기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변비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독소가 쌓이고 전신 피로감과 두통, 심지어 기억력 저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약을 먹어도 잠깐만 나아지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셨나요? 그 이유는 장이 스스로 움직일 힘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변비약 없이도 장이 스스로 일을 하게 만드는 부작용 없는 천연 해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약도 비싼 건강식품도 아닙니다. 여러분의 냉장고 속 평범한 세 가지 음식으로 충분합니다. 이 세 가지를 꾸준히 드신 분들 중에는 일주일 만에 아침마다 시원함을 느끼신 분도 계십니다. 심지어 이 음식들은 장 건강뿐 아니라 뇌 건강과 면역력까지 함께 지켜줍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진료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방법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내일 아침부터 달라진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단 이 정보를 놓치신다면 앞으로도 매일 화장실에서 힘만 주다 끝나는 아침을 반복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변비는 방치하면 치매, 대장질환, 피부 트러블로까지 번질 수 있는 전신 질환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곧 장이 스스로 움직이게 만드는 세 가지 천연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앞으로 건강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의 건강한 아침 습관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사실이 있습니다. 미국 메이오 클리닉에서 십 년간 육십 세 이상 노인 일만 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 만성 변비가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기억력 저하와 치매 발병 위험이 삼 배 이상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변비와 치매가 무슨 상관이 있지? 하실 텐데요. 이 둘은 놀랍게도 장뇌축이라는 신경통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속 장에는 약 일억 개가 넘는 신경세포가 분포해 있고 이 신경들이 미주신경을 타고 뇌와 실시간으로 신호를 주고받습니다. 그래서 장을 흔히 제이의 뇌라고 부르는 겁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삼 세 정옥순 어르신의 사례를 들어볼까요?
정 어르신은 수년째 변비로 고생하셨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겨우 화장실을 가는 수준이었죠. 그러던 중 이름이 잘 안 떠오르거나 약속 시간을 자꾸 잊는 일이 늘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셨지만 가족이 걱정돼 병원을 찾으셨고 경도 인지저하증 초기 소견이라는 결과를 들으셨습니다. 제가 변비부터 개선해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장이 막혀 있으면 노폐물과 염증 물질이 혈액을 타고 올라가 뇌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장이 건강해지면 집중력과 기분이 좋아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그 장을 되살리는 세 가지 천연 음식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다시마입니다. 다시마는 바다의 섬유질 덩어리라 불릴 만큼 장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식품입니다. 이 안에는 알긴산이라는 천연 점질 성분이 들어있는데 장이 건조해져 단단해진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내보내기 쉽게 해줍니다. 또한 이 알긴산은 장벽을 보호해 독소가 혈액으로 흡수되는 것을 막는 역할도 합니다. 다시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내 유익균이 자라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백지 기준으로 무려 삼십 지 이상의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이는 사과의 열 배에 가까운 양입니다. 이 섬유질이 장 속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이 스스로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대구에 사는 육십구 세 한정수 어르신은 변비약을 수십 년간 드셨지만 약을 끊으면 바로 다시 변비가 찾아오는 악순환을 겪고 계셨습니다. 그분께 다시마 우린 물을 권해드렸습니다. 건조한 다시마 십 지를 물 오백 밀리리터에 넣고 삼십 분 정도 우려내세요. 물빛이 연한 갈색이 되면 완성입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컵, 저녁 식사 삼십 분 전 한 컵씩 꾸준히 드시면 됩니다. 삼 일쯤 지나면 배에서 꾸르륵 소리가 나면서 장이 움직이기 시작할 거예요. 주의하실 점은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입니다. 다시마에는 요오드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 섭취하세요. 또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처음엔 소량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효과를 높이고 싶다면 생강 한 조각을 넣고 함께 끓여보세요. 생강의 매운 성분이 장을 따뜻하게 덮여주고 장운동을 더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시마를 그대로 건져 드셔도 좋습니다. 장 청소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두 번째 음식은 키위입니다. 키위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자연의 장운동 엔진이라 부를 만큼 소화 기능을 돕는 효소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특히 액티니딘이라는 효소가 들어있어 단백질 분해를 촉진하고 위와 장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유도합니다. 또한 키위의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 펙틴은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배출을 쉽게 해줍니다.
전주에 사는 육십육 세 이철민 어르신은 당뇨를 앓으며 동시에 변비로 고생하셨습니다. 당뇨약 부작용으로 장이 더 무뎌졌기 때문이죠. 약을 끊을 수도 없어 고민이 깊던 중 키위를 하루 두 개씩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놀랍게도 이 주 만에 변비약 없이 매일 아침 자연 배변이 가능해졌습니다. 과일로 이런 변화가 생길 줄 몰랐다며 지금도 하루도 거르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키위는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 환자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효과를 높이려면 아침 공복에 드세요. 잠에서 깨어난 장이 키위의 효소 자극을 받으면 자연스럽게 배변 신호가 옵니다. 껍질째 드시면 식이섬유가 두 배로 늘어나지만 입안이 따끔하신 분은 깨끗이 씻은 뒤 숟가락으로 과육만 드셔도 좋습니다. 함께 드실 음식으로는 플레인 요거트를 추천드립니다. 요거트의 유산균이 키위 속 식이섬유를 먹고 더 활발하게 증식하거든요. 저지방 무가당 요거트에 키위를 썰어 꿀 한 스푼 넣으면 맛도 좋고 변비 개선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단, 위산이 많거나 속쓰림이 있는 분은 공복보다는 식후에 드세요. 키위의 산 성분이 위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음식은 우엉입니다. 우엉은 장속 정원사라고 불릴 정도로 유익균이 잘 자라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그 핵심 성분은 이눌린이라는 천연 프리바이오틱스입니다. 이눌린은 소화되지 않은 채 대장까지 내려가서 비피더스균 같은 좋은 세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인천에 사는 칠십일 세 박영숙 어르신은 폐경 이후부터 변비가 심해지고 화장실에서 힘을 주다 보니 치질까지 생기셨습니다. 그분께 우엉차를 권해드렸습니다. 생우엉 오십 지일 껍질째 깨끗이 씻어 얇게 썰고 물 일 리터에 넣어 약불에서 이십 분 정도 끓입니다. 연한 갈색빛이 돌면 완성입니다. 이 우엉차를 하루 두세 컵, 식사 전후로 나누어 드시면 됩니다. 우엉을 꾸준히 드신 지 이 주쯤 되었을 때 박 어르신은 매일 아침 자연스럽게 배변을 보셨다고 합니다. 힘을 주지 않아도 되니 치질 통증까지 함께 사라졌다고 하시더군요. 지금도 우엉차를 내 하루의 시작이라 부르며 매일 챙겨 드십니다. 우엉을 고르실 때는 껍질이 매끈하고 단단한 것을 선택하세요. 껍질 바로 밑에 영양소가 많기 때문에 벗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보관은 신문지에 싸서 냉장고 야채실에 두면 이 주 정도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우엉을 구하기 어려우시면 우엉 티백도 좋습니다. 다만 첨가물이 들어있지 않은 백 퍼센트의 우엉을 고르세요. 다만 우엉을 드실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우엉은 칼륨 함량이 높기 때문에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의사와 상의 후 섭취하세요. 또 처음부터 많이 드시면 가스가 찰 수 있으니 하루 한 컵에서 시작해 점차 늘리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제가 직접 환자분들께 권해드리는 하루장 건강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가장 먼저 하실 일은 다시마 우린 물 한 컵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마신 다시마 물속의 알긴산이 장벽을 코팅해 주어 하루 종일 장이 자극받지 않고 부드럽게 움직이게 도와줍니다. 가능하다면 물은 미지근하게 데워서 드세요. 찬물보다 장의 순환이 훨씬 좋아집니다. 그 다음은 삼십 분 후 키위 두 개입니다. 키위에 들어있는 액티니딘 효소가 단백질을 부드럽게 분해하면서 소화를 돕고 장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침 식사 전에 키위를 먹는 것이 핵심이에요. 이때 키위를 잘게 썰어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유산균이 더 활발히 증식하면서 변비 개선 효과가 배가 됩니다. 저녁에는 우엉차 한 잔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하루 종일 활동하며 쌓인 노폐물을 이눌린 성분이 정리해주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밤사이 장을 회복시켜줍니다. 이렇게 아침에 다시마, 오전에 키위, 저녁에 우엉차를 실천하시면 이십사 시간 내내 장이 스스로 일하는 리듬을 회복하게 됩니다. 진주에 사는 칠십사 세 이대성 어르신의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어르신은 전립선 수술 이후 심한 변비로 고생하셨습니다. 수술 후 부작용으로 장운동이 약해져 일주일에 한 번도 힘들 정도였고 약을 써도 효과가 없어 매번 관장을 해야 했죠. 가족들도 걱정이 많았는데 제가 이 세 가지 루틴을 함께 실천하도록 안내드렸습니다. 아침엔 다시마 물, 점심 전 키위, 저녁엔 우엉차. 단 세 가지뿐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오 일 만에 자연 배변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렇게 속이 편한 건 수십 년 만이에요. 이 어르신은 지금도 하루 세 가지 루틴을 꾸준히 지키고 계십니다. 이제 아침마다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도 맑아진 느낌이 든다고 하시더군요. 세 가지 식품이 함께 효과를 내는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다시마의 알긴산이 장벽을 코팅해 염증을 막고 키위의 효소와 식이섬유가 소화를 촉진하며 우엉의 이눌린이 유익균을 늘려 장내 생태계를 안정시킵니다. 즉, 장 안에서 각각 다른 역할을 하며 서로 시너지를 내는 완벽한 조합이 되는 겁니다. 다시마가 장을 깨끗하게 청소하면 키위가 장을 움직이고 우엉이 그 장에 좋은 균을 심어주는 구조입니다. 결국 이 세 가지는 장 속 건강팀처럼 역할을 분담합니다. 다시마는 보호막, 키위는 활동가, 우엉은 관리자인 셈이죠. 이 세 가지가 함께할 때 장이 쉬지 않고 움직이게 됩니다.
다만 한 가지 기억하세요. 음식은 약이 아닙니다. 꾸준히 매일 같은 시간대에 실천해야 합니다. 하루만 드셔서는 큰 변화가 없지만 일주일을 넘기면 몸이 먼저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장이 살아나면 기분도 맑아지고 뇌까지 달라집니다. 이제 음식 외에도 변비를 완전히 해결하기 위해 꼭 함께 하셔야 할 다섯 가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두 어렵지 않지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몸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 습관, 아침 첫 물 한 잔의 힘입니다. 잠에서 깨자마자 가장 먼저 하실 일은 미지근한 물 한 컵 마시기예요. 물 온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차면 장이 움츠러들고 너무 뜨거우면 위가 자극을 받아 부담이 되죠. 그래서 체온과 비슷한 정도의 따뜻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밤새 우리 몸은 수분이 부족한 상태로 깨어납니다. 이때 물이 들어가면 장이 깨어나며 이제 일어나서 움직이자라는 신호를 보내게 되죠. 실제로 한국영양학회에서 진행한 실험에서도 아침 공복에 물 삼백 밀리리터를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장 연동 운동이 삼 배 이상 활발해졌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냥 미지근한 물도 좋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다시마 우린 물도 미지근하게 해서 드시면 좋습니다. 물을 마신 뒤에는 가볍게 복부를 손바닥으로 쓸어내리듯 문질러 주세요. 뱃속장이 부드럽게 자극되어 자연스럽게 화장실에 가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습관, 올바른 화장실 자세입니다. 양변기에 앉을 때 발밑에 작은 받침대나 두꺼운 책 한 권을 두세요. 무릎이 배보다 약간 위로 올라오는 자세가 핵심입니다. 이 자세를 취하면 직장과 항문 사이가 곧게 펴져 힘을 덜 주고도 시원하게 배변이 가능합니다. 청주에 사는 육십구 세 박영자 어르신은 삼십 년 넘게 변비로 고생하셨지만 이 자세 하나만 바꾼 뒤로 바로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목욕의자를 발밑에 두고 앉으니 힘을 안 줘도 쑥 나와서 신기했다며 지금도 그 방법을 쓰고 계십니다. 작은 자세의 변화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듭니다. 세 번째 습관, 잠들기 전 복부 자극 마사지입니다. 하루에 단 오 분만 투자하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손바닥으로 배꼽 주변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문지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장은 실제로 시계 방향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 마사지해야 장 내용물이 자연스럽게 하강하게 됩니다. 세게 누르지 말고 장이 안쪽에서 움직인다고 상상하면서 천천히 진행하세요. 수원에 사는 칠십이 세 이정호 어르신은 당뇨로 인해 장운동이 느려져 늘 더부룩함을 호소하셨습니다. 그런데 매일 밤 오 분씩 복부 마사지를 꾸준히 하신 결과 단 일주일 만에 매일 아침 자연 배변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분 말씀처럼 손바닥이 내 약보다 낫더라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네 번째 습관, 정해진 시간에 화장실 가기입니다. 우리 몸은 반복되는 리듬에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에 앉는 것만으로도 몸이 그 시간을 배변 시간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특히 아침 식사 후 십 분에서 십오 분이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식사가 장을 자극해 자연스러운 배변 반사를 일으키기 때문이에요. 변의가 없더라도 매일 같은 시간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앉아보세요. 단, 억지로 힘을 주거나 휴대폰을 보는 습관은 피하세요. 대신 깊게 복식호흡을 하며 편안히 기다리세요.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장이 부드럽게 수축합니다. 안양에 사는 칠십 세 윤미순 어르신은 매일 아침 팔 시 화장실 루틴을 지키신 덕분에 이십 년 된 변비에서 벗어나셨습니다. 이젠 시계보다 내장이 먼저 알람을 울린다며 웃으시더군요. 다섯 번째 습관, 천천히 꼭꼭 씹어먹기입니다. 이건 너무 단순해서 지나치기 쉽지만 소화와 장 건강의 핵심은 바로 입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한 입을 최소 이십오 번에서 삼십 번 이상 씹으세요. 씹는 동안 타액 속의 소화효소가 충분히 분비되어 음식이 위와 장에서 훨씬 수월하게 분해됩니다. 또 천천히 먹으면 포만감을 인식하는 뇌의 신호가 제때 도달해 과식이 줄고 소화 부담이 줄어듭니다. 식사 시간은 최소 이십 분 이상 잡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빨리 먹으면 음식이 장에 그대로 남아 가스와 독소가 쌓이게 되죠. 그리고 식사 중 물을 과하게 마시지 마세요. 물이 소화액을 희석시켜 위산 분비를 방해합니다. 물은 식사 삼십 분 전 또는 일 시간 후에 충분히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이 다섯 가지 습관은 당장 큰 변화가 느껴지지 않아도 이 주 이상 꾸준히 실천하면 장이 기억합니다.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잔, 바른 자세, 복부 자극, 일정한 시간, 천천히 씹기. 이 다섯 가지만 꾸준히 하셔도 장이 스스로 리듬을 되찾습니다. 약보다 오래가고 무엇보다 부작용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장이 다시 편안하게 깨어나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기억나시죠? 다시마, 키위, 우엉. 이 세 가지 자연식품이 변비약보다 훨씬 오래, 부드럽게 몸속에서 작용한다는 것. 그리고 장을 깨우는 다섯 가지 생활 습관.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장은 스스로 일어섭니다. 한때는 약 없이는 화장실을 못 가던 분들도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아침마다 자연스럽게 신호를 느끼게 되셨습니다. 장 건강은 단순히 배변의 문제가 아닙니다. 장은 제이의 뇌라 불릴 만큼 몸 전체에 영향을 주죠. 장이 깨끗해야 머리도 맑아지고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실제로 장이 건강해진 분들 대부분이 피부가 좋아지고 잠도 깊어졌다고 말씀하세요. 결국 장이 회복되면 몸 전체가 다시 균형을 되찾는 겁니다.
혹시 지금도 나도 그렇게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부터 단 하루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내일 아침 화장실에서 분명 달라진 신호를 느끼실 겁니다. 우리 몸은 정직합니다. 꾸준히 돌보면 반드시 반응하고 노력한 만큼 회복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장이 편해야 인생이 편하다. 그만큼 장 건강은 나이를 불문하고 삶의 질을 좌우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약이 아니라 생활입니다. 꾸준함이 쌓이면 그 자체가 최고의 치료가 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아침이 달라지고 매일이 조금 더 가벼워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런 정보를 더 빠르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이 정보가 주변 어르신이나 가족에게도 꼭 도움이 될 겁니다. 함께 건강한 장, 건강한 하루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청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